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아이고, 요즘 참 주식시장 보면 답답하지요. 예, 마치 지금, 어, 자료 화면 속에 뒤에 있는 고구마를 보-, 어, 엄청나게 먹은 것처럼 최근에 한국 증시는 그야말로 고구마 장세입니다. 자, 미국 증시는 연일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데, 예전 같으면 뭐 미국 증시가 사상 최고치를 연속했다 그러면 그래도 몇 번은 한국 증시가 따라가고 그랬어요. 그런데 요즘은 아예 반대로 움직이죠. 미국 증시는 어, 한국 증시는 어, 예, 답답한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왜 이런 답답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지 어, 한번 그 이유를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이유 속에는 한편으로 예, 언제 정도 시장이 속 시원하게 예, 뚫릴지 그 시점을 대략적으로 가늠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 증시 정말 답답합니다. 예, 그야말로 눈물이 뚝뚝 떨어질 정도로 예, 아쉬운 증시 흐름이 이어지고 있죠. 뭐 당장에 이번 주만 보더라도 미국은 연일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증시는 아침에 배치기 한번 탁 하고 그 다음에 훅 떨어져요. 이게 뭐 하루 이틀로 그치는 게 아니고 매일매일 반복되다 보니까 아, 이거 뭐 미국 증시 봐야 되나? 뭐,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오늘도 떨어질 텐데, 예, 많은 분들께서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실 것이고, 예, 이런 분위기 속에서 미국 주식에 투자하신 분들도 많이 늘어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현상이 하반기 들어서 매우 노골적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뭐 이런 모습 속에 도대체 한국 증시가 얼마나 뒤처졌을까 해서 올해 하반기 주요 국가들의 하반기입니다. 예, 증시 등락률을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미국 대표 지수인 에스앤피 오백 지수 같은 경우에는 예, 하반기입니다. 하반기에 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예, 일 등, 예, 넘버원이었고요. 유로스톡 지수는 칠 퍼센트 상승하고 뭐 일본 니케이, 독일 닥스 각각 삼 퍼센트 수준 상승세 보였습니다. 자, 이에 반해서 예, 중국 증시 이 퍼센트 빠졌고요. 대만 증시 삼 퍼센트 빠졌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서 조금 얄미운 것 중에 하나는 지난 추석 연휴 직 전후로 해서 우리나라 증시에 부담을 줬던, 헝다 사태로 해서 부담을 줬던 중국 증시는 뭐 이건 뭐 하락이라고 해야 되려나? 예, 그냥 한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인데 우리나라 증시는 십 퍼센트나 빠졌어요. 이건 너무하죠. 예, 너무합니다. 예. 그리고 미국 증시와 디커플링된, 예, 아쉬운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 그나마 위안인 것은 홍콩 항생지수가 하반기에 십삼 퍼센트 빠졌는데, 어, <laughs> 저건 뭐 어차피 두 자릿수 하락이기 때문에 별로 큰 의미도 없습니다. 위안도 되지 않습니다. 예, 이러한 답답한 흐름, 고구마 같은 흐름이 우리가 지금 하반기 증시를 보내면서 계속 반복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한편 생각해 보게 되면은 이렇게도 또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게 작년에 우리나라 증시가 전 세계 탑권의 상승률을 기록했기 때문에 만들어진 하나의 업보가 아니겠느냐. 예, 이러한 시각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도 어떻게 보면 일리는 있어요. 자, 그도 그럴 것이 우리나라의 증시 상승률이 와, 엄청났습니다. 자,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작년에요. 이천이십 년 전체입니다. 삼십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와, 전 세계 넘버원. 넘버원은 아니에요. 사실 우리나라보단 앞에 있는 국가들이 뭐 몇몇 개 있긴 합니다. 뭐 대표적으로 베네수엘라 천 몇백 퍼센트 상승률. 아, 그 주식시장이라고 해야 되려나? 그런 거는 이제 빼야죠. 예, 그런 거 빼고 조금 그래도, 어, 증시다운 증시 중에선 일 등이 우리나라였고요. 이 등은 대만 이십삼 퍼센트. 미국 에스앤피, 어, 어, 십육 퍼센트예요. 작년에 상승률이. 우리나라 반밖에 안 됩니다. 일본 니케이 십육 퍼센트, 우리나라 반밖에 안 됐고, 중국 상해 십사 퍼센트, 우리나라 반도 안 됐고, 독일 닥스, 오, 야, 이거 작년에 등락률, 이거, 이거 너 올라간 거 맞니? 싶습니다. 홍콩 항생, 어, <laughs> 예, 안 좋네요. 유로스톡, 예, 마이너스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자, 우리나라 작년에 좋았죠. 저, 저것 때문에 올해 안 좋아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또 이게 좀 약간 어폐가 있는 게, 상반기를 보게 되면요. 올해 상반기요. 코스피의 상승률이 십사 점 칠 퍼센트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반기 증시를 보내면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때, 아, 이 미국 증시 갔어야 되네, 뭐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상반기 유월 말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는 미국의 대표 지수 에스앤피 오백 지수보다도 상승률이 더 높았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지난 상반기 때 십사 점 사일 퍼센트 상승했어요. 뭔가 뒤통수 탁 맞는 듯한 그러한 느낌 받지 않으십니까? 그럼 왜 하필이면, 하필이면 하반기에 고구마를 그렇게 꾸역꾸역꾸역 먹은 것처럼 우리는 답답한 시장을 경험하게 된 것일까요? 자, 이제부터 우리가 하나하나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하나하나 끄집어내다 보면은 입에 꾸역꾸역 넣었던 고구마를 하나씩 하나씩 꺼내놓은 것처럼, 예, 아유, 먹, 먹다가 뱉으니까 좀 그러네요. 좀 조금씩 그래도, 예, 숨을 쉬기는 편해지실 것입니다. 자, 일단 하반기에 보면 뭐 여러 가지 악재들 쏟아지죠. 뭐 테이퍼링 부담감, 인플레이션 부담감, 중국 헝다 사태 부담감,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 안 좋아. 이렇게 한 대 맞고 저렇게 한 대 맞고 우리나라만 열심히 맞습니다. 그 사이에 뭐 중국 같은 경우에는 헝다 이슈 때문에 걔네는 대폭락을 했어야 되는데 그냥 예, 추석 연휴 이후 그냥 제자리 걸음이에요. 이거 뭐 참, 야, 이건 뭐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지 않나? 예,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뭐 이제 애널리스트 분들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논리들을 제시를 하시긴 해요. 뭐 하반기에 우리나라의 어떤 뭐 기업, 상장 기업들의 영업이익 추정치가 꺾였다, 뭐 기저효과가 약화된다, 뭐 이런 이제 논리적인 부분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어떤 펀더멘탈적인 부분. 근데 그런 부분은 한편으로 보면은 다른 나라도 매한가지 상황이거든요. 미국만 조금 나은데, 뭐 그러면 우리나라만 너무 일방적으로 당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 이유를 저는 곰곰이 생각해 보다 보니까 결국은 유동성 변수가, 유동성 변수가 주식시장에 발목을 잡고 있다라고 그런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특히 유동성, 이 유동성 중에서 가장 큰 힘은 무엇입니까? 작년 그리고 올해 상반기 주식시장을 견인했던 개인 투자자의 힘입니다. 어우, 엄청나죠. 엄청난 개인의 힘입니다. 그런데 이 개인의 힘이 하반기 들어서 노골적으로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뭐 약해지기 시작했다는 것은 뭐 시장이 지지부진하니까 이제 피로감 느끼고 이제 뭐 약간 한 걸음 뒤로 빠지시는 것도 있지만 제도적인 부분에 의해서 아, 이게 좀 급하게, 예, 급하게 좀 뒤로 물러서거나 빠져나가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자, 개인의 순매수가 이어지고는 있지만 그 중에서 개인도 뭐 수백만, 거의 한 천만 되잖아요. 개인 투자자 중에서 일부가 급하게 시장을 빠져나갔다. 그러면은 개인의 전체 순매수가 플러스라고 하더라도 이 급하게 빠져나가는 그 매도에 의해서 예, 시장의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유동성을 흡수한 변수들이 무엇이 있느냐? 자, 이것들이 있습니다. 예, 제가 세 가지로 좀 요약을 해봤습니다. 하나는 연이어진 대어급 IPO. 이거 제가 수요일에 증시토크에서 이야기 드렸죠? 이거 도를 벗어났습니다. 아, 이거 너, 너무해. 이게 참. 아, 어, 혈압, 어, 혈압, 혈압.
이건 도를 벗어났죠. 특히 팔월 달에, 아, 이름은 밝힐 수 없고, 예, 있지 않습니까? 어떤 게임 회사하고, 예, 어떤, 예, 어떤, 예, 은행, 은행. <laughs> 어떻게 팔월에 같이 상장해. 참, 너무했죠. 한 달이라도 텀은 둬야죠. 근데 이거 한 달 텀도 너무합니다. 이게 예전 같으면요, 이런 대어급이 하나가 들어오게 되면은 예전엔 주식시장 상투였어요. 지금 개인의 힘이 워낙 세니까 버텼지. 예전 같으면 이미 우리나라 증시 저기, 저기 갔을, 예, 그런 상황입니다. 참 너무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예, 다른 설명 필요 없죠. 자, 여기에, 어, 요 부분도 아주 중요한 변수입니다. 예, 위에 것 별 다섯 개 치고요. 위에 거는 어, 두 번째 것도 별 네 개, 예, 아니, 다섯 개 하자. 가계대출 축소가 언제부터? 가을부터, 예, 진행이 되게 됐습니다. 아마 우리 시청자님들 중에는 직접적으로 경험하고 계신 분도 계시리라 생각이 돼요. 주택담보대출, 뭐 전세자금 대출뿐만 아니고 신용 관련한 대출, 마이너스 통장, 카드빚 등등등. 이게 이제 갑자기 특히 이제 시월부터 이게 시작이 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가계대출이 축소됐잖아요. 문제는 뭐냐? 개인 투자자의 상당수가 이제 빚투를 하셨는데 빚투 자금은 결국은 가계대출이죠. 그런데 이 빚투 자금은 기본적으로 쫓기는 자금입니다. 매수를 할 때는 올리면서, 예, 너무 급해. 포모 증후군. 올해 상반기만 하더라도 포모 증후군이라는 용어가 시장에서 화두였습니다. 내가 주식을 하지 않으면 이건 안 된다. 어, 그 안에 뛰어 들어가야 된다. 예, 그래서 빚 내에서 강하게 매수를 하셨죠. 그래서 제가 상반기 때 빚투 하시는 분은 미리미리 좀 줄여놓으시라 하셨는데, 말씀드렸는데 잘 대응하셨으리라 생각이 되고요. 근데 문제 뭐냐? 예, 제도적으로 지금 금융당국에서 가계대출을 축소하고 있기 때문에, 자, 빚, 어떤 마이너스 통장의 실질적인 만기가 도래했을 때 연봉 정도만, 예, 마이너스 대출이 된다면 <laughs> 나머지 자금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주식 팔아서 갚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좀 견디다 팔아야지 했는데, 아유, 주가가 계속 빠져. 그러면, 아, 이거 어떡하냐? 어, 미국이 올랐네? 어, 잠깐 올랐어. 아, 내일 돈 갚아야 되지? 아니, 내일 모레 돈 갚아야 되지? 그러면 올라왔을 때 그냥 쳐버리는 거죠. 예, 주식시장이 은연중에, 예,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 여기에 매년 반복되고 있는 대주주 양도세 회피 매물, 요게 이제 칠, 팔월에 일정 부분 나왔었고요. 어, 잠깐 소강 국면에 있다가 구월 말, 시월 초에 한 번 더 나와서 시장을, 시장이 무너질 때 한 번 더 쭉 한번 빼주는, 예, 그러한 원흉이 되었죠. 자, 이 대주주 양도세 회피 매물은 어쨌거나 요 하반기 들어서 어느 정도 소진이 되긴 하였지만, 요게 이제 또 연말로 들어가면서 십일월, 십이월 중순까지, 예, 중순까지, 십이월 말까지는 안 갑니다. 예, 많은 분들이, 어, 아무리 몰랐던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십이월 정도 되면요, 뭐 이제 좀 크게 투자하셨던 분들 중에 한 종목에 올인을 했다. 어, 그런데 십억이 넘어 있어. 어, 뭐야, 이거 내, 내, 내 대주주 양도세 이거 뭐, 뭔지 모르지만 꼬리표가 붙네. 아, 이거 뭐 이 종부세하고 뭐 좀 느낌이 비슷한데, 아, 나 종부세 대상 되는 거 싫은데, 등등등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대주주 양도세, 어, 그것도 세금 문제가 아니고, 예, 그 자체에 대한 어떤 거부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매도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요 이슈, 예, 삼 번 이슈는 이건 별 세 개 치고, 이건 십일월에서 십이월 중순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요, 요 재료들 한번 쭉 보세요. 연이어진 대여급 IPO, 아, 요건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이제 시장이 좋으면 계속 속썩일, 예, 속썩일, 이 삐리리, 예, 삐리리입니다. 이제 삐리리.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저거는요, 예, 저희 압력단체로 활용, 화, 활약을 하셔가지고, 아, 뭐 이제 뭐 정당 가입되신 분들은, 예, 뭐 이제 뭐 친한 국회의원분들께 좀 압박을 좀 가해 주십시오. 아, 이거 도를 넘었다 하면서, 아, 이거 어쩔 수 없고, 가계대출 축소? 저거 어떻게 보면 내년 되면, 뭐, 이 어떤, 올해까지는 어떤 가계대출 증가분을 축소하기, 그러니까 제한하기 위해서 지금 가을 들어서 가계대출을 죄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내년 되면, 어, 또 이거 뭔가 숨통이 튀겠죠. 예, 그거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대주주 양도세 회피 매물, 저거 십이월 중순 되면 얼추 끝난다고 한다면 그 이후에는, 어, 뭔가 좀 변화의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대신 십일월에서 십이월 중순까지는 이 고구마, 쌀, 구운 고구마로 할까요? 삶은 고구마로 할까요? 그냥 꾸역꾸역 먹은 것처럼 김치라도 먹어야 되는데 그러지도 못하고, 예, 답답한 상황에서, 답답한 증시 상황에서 개인의 힘은 연말까지 조금 힘들 수는 있습니다. 십이월 중순까지. 하지만 연말로 가면 갈수록요, 어떤 현상이 나타났냐? 앞서 이야기 드렸던 상황들을 이제 역이용하는 투자자들이 쏙쏙 등장하게 될 겁니다. 이번 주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 시장이 훅 밀리면 저가에서 thank you very much 하면서 줍줍하는 투자자들의 모습이 보여요. 이러한 매수세, 대주주 양도세, 비투, 요거는 이제 타임라인이 정해져 있잖아요. 연말 땡 끝나면은 새해 되면 새 판이네. 얘네들 나갔다 다시 들어오네. 그럼 뭔가 오, 저 자금들 들어올 때 급하게 매수하겠구나. 그걸 이용해서 역 이용하면서 내년을 또 기대하는 그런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 들어오고 오고 있어요. 예. 자, 결국 시장은 어, 십이월 중순까지는 조금 재미는 없더라도 하방 경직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대폭락 뭐 이런 건 아니고 뭔가 미국은 이런데 조금 아, 답답한. 그런데 이것을 역이용하는 매수세가 슬금슬금 들어온다는 것은 우리가 한편 여기 이제 탄산 음료 홀짝홀짝 뭐 콜콜콜은 아니지만 홀짝홀짝 마시는 그런 효과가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눌렸던 유동성은 내년에 예, 다시 그 제약이 해제되겠지요. 자, 그러면 어떤 장세가 이어지게 될까요? 그 부분은 여러분의 상상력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또 주말입니다. 한 주가 정말 금방 흘러갔어요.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바쁜 일상을 보내고, 예, 거의 이제 세 시 반 돼서 방송, 예, 녹화를 마쳤는데요. 자, 오늘 녹화 영상이, 예, 여러분들 지금 답답한, 어, 투자 심리에 뭐 작으나마 탄산음료 사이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 사이에 마음 편하게, 예, 시간 보내시고요. 다음 주, 예, 다음 주에 다시 우리 힘차게 성공 투자의 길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